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사실 이것만 알아도 드라이버는 한 90%는 잘 칠 수 있어요. 네.
보고서 머리 올릴 수 있는 보따리 프로젝트 골린이 조팀장입니다.
따라하면 보따리 프로젝트. 안녕하세요, 배우리프로. 네, 오늘은 대망의 드라이버를 배워볼 시간이에요.
네.
많은 골린이 분들이 사실 드라이버 시간을 굉장히 기다리셨을 텐데 드라이버가 가장 멀리 가는 만큼 잘 맞았을 때 그런 희열 또한 굉장히 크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오늘은 드라이버를 좀 시원하게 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지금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사실 드라이버를 처음 잡아봐요.
그쵸?
그래서 지금 심히 걱정되네요.
네, 일부러 제가 연습을 못 하겠거든요.
네.
네. 하나 치려고 했는데 재빠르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 골린이들이 드라이버를 치려면 이런 모습이 나온다 라는 걸 좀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
사실 지금 유틸보다 거리가 안 나가죠.
안 나갈 수도 있는데 아마 요즘에 좀 거리가 늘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드라이버는 맞추질 못해요.
한번 해볼게요. 네. 너무 걱정과 고민을 하지 않고 한번 휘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공이 나오는지. 오우, 찍는 연습을 많이 했더니 드라이버도 그냥 과감하게. 이 방금 조 팀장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드라이버는 땅에 찍으시면 안 됩니다.
네.
오, 좋아요.
걱정되네요.
어떤 느낌이 제일 많이 드나요, 지금?
에? 원래 제가 드라이버를 치면 거리가 한 90m에서 100m 나왔잖아요. 근데 그것도 한 2, 30개 쳤을 때 잘 맞았을 때만.
네, 맞아요.
그래서
근데 우리가 얼마 전에 7번으로 사실 100m가 갔잖아요.
네.
그래서 드라이버로도 이제는 못해도 한 120m 이상 가지 않을까.
아니 근데 맞추는 게 어려워요.
한번 해볼게요. 헤드가 커서 드라이버 공이 더 잘 맞습니다.
네. 제가 제일 문제가 안 뜨잖아요, 공이.
그렇죠. 이제 힘이 좀 붙어서 뜰 거예요. 그것도 믿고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맞긴 맞았어요.
네.
어떻게 앞으로 가긴 갔네요. 그죠? 굉장히 잘못 맞았는데도 지금 한 110m 정도 나갔잖아요.
네.
사실 드라이버 치고는 정말 터무니없이 안 나간 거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한테는 꽤 괜찮은 거리예요.
네.
사실 우리가 기존에 쳤던 것보다는.
네.
역시 뭐 거의 공을 맞추지 못하는. 다시 어드레스 하고 하나만 더 쳐볼게요. 티 꼽는 건 좋아요. 좀 많이 꼽아본 느낌이에요.
네. 하나 더 쳐봐요.
네.
지금 보면 사실 세 개의 공을 치면서 첫 번째 공은 너무 안 뜨고 날아갔고 두 번째, 세 번째 공은 뽕샷이라고 해가지고 그 헤드 윗면에 맞는 공이 나왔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드라이버를 골린이 분들이 치면은 특히 우리가 지금 <coughs> 앞에 준비했던 것처럼 찍어치는 걸 연습을 많이 하면 드라이버도 지금처럼 찍어치게 되거든요. 근데 드라이버는 꼭 올려쳐야 해요.
음, 네.
사실 올려칠 수 있는 조건을 티에 올려서 갖춰지기도 했고 올려쳐야 멀리 갈 수 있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사실 이것만 알아도 드라이버는 한 90%는 잘 칠 수 있어요. 네, 한번 다시 티를 꼽고,
음, 네. 근데 왜 기존에는 안 알려준 거예요?
그거를 알려드릴 수가 없었죠. 채도 휘두르지 못했기 때문에 그걸 알려드려 봐야 어차피 뭐 80m, 90m 갈 때는 의미가 없어요.
<laughs> 네. 네.
근데 지금처럼 7번이 100m가 넘어가고 뭐 util 치면 110, 120 정도 가기 시작하면 사실 드라이버가 잘 맞으면 130, 40 이상 간다는 얘기거든요.
음,
근데 그만큼은 갈 정도로 휘둘러야 의미가 생겨요.
음,
사실 너무 안 나가는 거리는 뭐 스윙을 잡는 거나 요령을 알려드린다고 해서 뭐가 더 나아지진 않습니다.
음, 네.
네. 어드레스 하고, 이거는 어떤 느낌으로 쳐볼 거냐면 우리가 왜 피니시 유지할 때 머리를 끝까지 오른쪽에 놔두는 느낌을 가지고 했었잖아요.
네.
드라이버를 칠 때 그 느낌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백스윙에 올라갔다가 백스윙 한번 올려볼게요. 그렇죠. 거기서 다운스윙 내려오면 머리가 계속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. 그렇게. 네, 그런 느낌으로 칠 거예요.
음,
그래서 마치 오른쪽으로 몸이 눕는다 라고 생각하고 쳐볼 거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
빈스윙을 한번.
네, 머리를 계속 오른발 쪽에 두는 거예요. 그렇죠. 좋아요, 좋아요. 처음엔 이렇게 뒷땅을 칠 수 있어요. 몇 개 더 해볼게요. 확실히 조금 이제 레슨이 난이도가 높아지니까 골린이 티가 많이 나네요.
네.
올라갔다가 머리를 뒤쪽에, 그렇죠. 그렇게. 그러면 벌써 이 팔로우 스루가 넘어갈 때 훨씬 더 이렇게 좀 위로 촥 뻗어주는 듯한 느낌이 나잖아요.
네.
그 느낌이 있으면 드라이버를 잘 칠 수 있거든요. 빈스윙 몇 개만 더 해볼게요. 공은 못 맞출 것 같아서.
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지금처럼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서 머리를 계속 뒤쪽에 두는 거예요. 약간 잘못 맞긴 했지만 괜찮아요.
음,
근데 지금보다 조금 더 뒤쪽에 있으면 더 좋습니다.
네.
네.
엄청 뒤에다 둔 것 같았는데?
느낌에는 그런데 실제로는 별로 딱히 뒤에 두지 않아서.
이제 티 꼽는 거 좀 잘하는 것 같아.
티는 제법 그럴싸해요.
머리를 계속 오른쪽 발에 두는 느낌으로. 그렇죠. 지금 좋아요. 일부러 제가 얘기를 안 했어요. 네, 왜냐면 방금 맞을 때부터 훨씬 멀리 갔을 거라는 걸 알았는데 일부러 얘기 안 하는 게 보고 좀 놀라라고.
대박 사건. 어,
<laughs> 지금 한 135m 정도 나갔잖아요.
네.
사실 이 정도면 거의 우리가 여태까지 친 드라이버 중에 가장 멀리 갔다고 봐도 되잖아요.
네.
이게 머리만 이렇게 뒤에 있어도 공이 충분히 떠주기 때문에, 그러니까 아까처럼 뽕샷 잘못 맞아서 뜨는 건 거리가 안 나가지만 잘 맞아서 공이 하늘로 이렇게 좀 높이 뜨는 것 같은 경우에 비거리에 사실 도움을 많이 줘요.
어,
특히 지금 골린이 조 팀장님처럼 체중이 많이 나가지 않고 힘이 없는 여성 골퍼분들은 꼭 올려치셔야만 하거든요.
어.
다시 한번 이런 느낌으로 쳐볼게요. 잘 맞으면 한 150m 정도도 갈 것 같아요.
여태까지 드라이버가 너무 못 쳐서 연습하기가 싫어서 안 했는데 연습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.
네, 아마 150m 한 번 가면 신나서 드라이버만 할 거예요. 거의 모든 골린이 분들의 패턴이기 때문에.
오!
오, 좋아요. 네, 역시 실망시키지 않아요. 네.
연습한 거예요, 연습한.
아, 그렇죠?
네, 네.
빈스윙 한 거죠.
힘을 엄청 줬어요.
맞아요.
욕심 생겨서.
하나 잘 맞으면 그렇게 되죠. 그래서 골린이기도 하고요. 사실 이 머리가 뒤에 가는 느낌만 있으면 제가 90%는 잘 칠 수 있다고 했잖아요.
네.
근데 그 나머지 10%가 우리가 기존에 준비했던 것처럼 채는 휘둘러줘야 돼요. 네, 그게 없으면 어차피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
음,
근데 우리는 그 10%가 되지 준비가 안 되어 있었기 때문에 사실 그동안에 이거에 대해 제가 언급을 안 했던 거고, 머리가 뒤에 있는 상태에서 채만 던져지면 어지간하면 good shot입니다. 네, 욕심을 좀 내려놓고 한번 던져볼게요.
음, 네.
이게 가끔 영상 찍으면서 저는 그런 생각도 하거든요. 아, 이걸 좀 편집을 해서 좀 잘 치는 게 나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. 근데 그래도 저희는 제 처음 모든 영상이 그랬던 것처럼 모든 걸 적나라하게 노출할 예정입니다.
제가 원치 않는데.
네, 그래도 할 수 없어요. 편집권이 저한테 있기 때문에. 지금도 괜찮아요.
뒷땅 맞았어요.
네, 이 연습을 할 때는 조금 뒷땅이 날 수 있어요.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뒤로 누워지는 게 아니라 좀 억지로 누우려고 하다 보니까 나머지 부분들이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럴 수 있거든요.
음.
몇 개 더 해볼게요. 한 두세 개만 더 쳐볼게요.
드라이버의 단점이 있죠.
어떤 게 단점이죠?
힘이 <laughs> 빨리 빠져요, 힘이.
힘을 빼면 돼요. 릴렉스하게 치면 드라이버나 아이언이나 힘 빠지는 뭐 그런 것들은 비슷할 겁니다.
지금도 나쁘지 않네요. 정타가 아닌데도 116m 정도. 공만 하나 잘 맞추면 잘하면 150m 갈 것 같기도 한데요. 한번 해볼까요? 좀 멀리 가게. 머리는 계속 뒤에 두는 거예요.
어,
다시. 네. 머리는 계속 뒤에 두고.
어,
다시요. 조금 더 손에 힘 빼도 돼요. 이렇게, 이렇게.
어,
네. 요 힘, 이 무게로 공을 갖다가 때려야, 그렇죠. 이렇게.
어,
마지막 거 좋아요. 그래야 멀리 가요. 그런 느낌으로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. 오, 잘못 맞긴 했지만 하나 더 쳐볼게요.
어, 어,
스피드는 굉장히 빨랐어요.
어.
확실히 우리가 좀 그래도 거리가 늘은 게 지금처럼 잘못 맞아도 110m는 가네요. 옛날에는 100m 넘어가면 굉장히 막 좋아서 방방 뛰고 그랬는데,
그러니까요. 근데 이제 util이 100m 나가니까 드라이버가 110m 나가도 우와 이 소리가 안 나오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아까처럼 한 135는 가야.
그쵸?
약간 뒷땅이지만 괜찮고요. 하나만 더 쳐볼게요.
드라이버는 연습 좀 하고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.
네, 그래도 뭐 또 다른 요령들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이 편은 이 편대로 제가 살려보겠습니다. 좋아요. 지금도 꽤 멀리 갔네요. 127m.
네.
드라이버를 사실 우리가 연습을 요즘에 많이 안 하기도 했지만 확실히 거리가 늘어가고 있다는 건 티가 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드라이버에서도 하나도 좀 잘 맞은 게 없는데도 거리가 늘었다는 게 확인이 됐고, 연습을 하실 때 드라이버는 머리를 뒤에 두고 클럽을 던지는 요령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이거는 제가 골린이 분들 뿐만 아니라 아주 상급자 아마추어 골퍼분들한테도 많이 하는 얘기거든요. 뭐 low handy, low single, 뭐 70대 초중반 치시는 분들한테도 힘 좀 빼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, 프로하고 아마추어의 가장 큰 경계점이 거기인 것 같아요. 스윙을 제법 그럴싸하게 만드셔도 뭔가 자세는 그럴싸한데 이 봤을 때 부자연스러운 거죠. 뭔가 조화도 이루어지지 않고.
네.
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연습을 하시면 골프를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
네. 네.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한 편 한 편 찍으면서 사실 거리도 조금 조금씩 느는 게 느껴졌지만 확실히 클럽 스피드가 조금씩 느는 게 보여가지고 아, 그만큼 잘 휘둘러지고 있구나라고 느끼거든요. 그래서 영상을 처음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잘 따라해 보시면 아마 눈에 띄는 발전이 보이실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사실 저희가 이 보따리 프로젝트는 굉장히 대장정이잖아요.
네.
근데 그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올려드린 영상들이 조회수가 우리가 굉장히 안 나와왔잖아요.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꿋꿋하게 해나가고 있는 이유가 누구나 처음에는 사실 잘 못하고 잘 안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만 못한다, 내가 잘 못한다라고 생각해서 자신감을 잃는 경우들이 많아요.
네.
그렇게 사실 하지 않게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저희가 드라이버를 어떻게 보면 잘 쳤다면 잘 쳤고 형편없다면 굉장히 형편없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 100% 노출해서 보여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에요.
네.
당연히 잘 못하는 게 정상적이고 조금씩 나아지려고 우리가 무언가를 하는 거지 처음부터 잘하면 굳이 배우시거나 해야 될 이유가 없죠. 재미가 없을 테니까요.
네.
그래서 잘 보고 따라해 보시면서 골린이 조 팀장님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보시면서 좀 자신감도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전국에 골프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는 모든 골린이 여러분들이 저를 보시고 많은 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